예채능
여기 가야 돼. 어, 거기 보여주고. 너무 너무 많이 갔다.
아싸! 진 거야? 우리가 이긴 거야? 끝났어? 너 그냥 참패야, 예서야. 뭐야 이게? 나 너무 이지해서 미치겠네? 아니 뭐야, 예서야? 아니 뭐해? 아니
골대 맞춰주면
이 대 빵으로 제가 이겼어요. 이게 뭐 너무 이지해서 제가 할 드릴 말씀도 없고 이거 어떡하지? 아, 중현이랑 해야 되나? 내가 경기를? <laughs> 진짜. 아니, 어떡하지?
자, 이제 본 게임을 시작하지.
뭐 개소리야!
이제, 이제 예채능 촬영 본 경기를 시작합니다.
참패야! 아, 이겼어요. 아니 예서야, 어떡해? 뭐 어떻게 이길 때까지 한번 해, 해줄까? 너가?
아, 더러워.
나 계속 해줄 수 있어. 너가 이길 때까지. 밤새봐. 어때? 어떻게 해봐? 어떻게? 어떻게 보시죠? 이번 경기 어떻게 보셨는지 한번 감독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그냥 서로 다 예, 너무 경기력이 처참해서 할 말이 없긴 한데
네네. 네네네. 네. 제가 이겼잖아요.
좀 세상이 덜 까지 않았나요?
그래도 이기면 이긴 거다. 근데 막 골대 약간 아쉽긴 했어.
근데 어쨌든 제가 이겼잖아요.
그죠? 이기면 끝이죠.
네네. 그럼 솔직히 저 승부차기 좀 잘한 것 같아요.
맞아.
그쵸?
아니, 승부차기는 훈련도 안 했는데.
승부차기? 술도 안 했잖아요. 안 그래요? 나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우린 거죠. 오 점 내기에.
해해 오 점 내기?
오 점 내기에?
해.
이번에 이기는 사람이 그 오 점.
아, 지랄.
양심 개없네.
지랄이야. 오 판 삼성으로 바꾸는 거지.
한 번. 한 번 기회를 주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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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Thank
음, 한 번 기회 줄게.
야 근데 녹화되고 오 판 삼 선이 너도 했으면은 그냥
you.
참패. 그냥 너 피파 접어. 아이디 삭제해, 오늘.
어, 나 그럴래.
어. 아, 뭐 오래오래 끌 거 없이 그냥 빠르게 빠르게, 네.
녹화했어?
빠르게 빠르게 가고.
시작하겠네.
F 누른다.
아하!
어! 와 이거 들어간 줄 알았다.
왜 이렇게 F가 눌리는 거야? 진짜 미쳐버리겠어.
누구는 S 누르고 누구 F 누르고 D는 누가 누르냐 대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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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어우씨.
아니 내 슈페인트 뭐야? 억울하다.
A는 어딨어? 아, 여기 있네. A, S, D 이렇게 있는 거야? 이게 A인 거지?
제발, D야. D야. 내가 눌러도 좀 눌려.
한 명이죠?
오!
피케이야?
페널티킥이에요. 페널티킥이에요.
네!
아씨.
국민 여러분, 드디어 결과 왔어요.
아, 이걸 이렇게 주나요? 아, 이거 아닌데.
<coughs>
피케이 실책이요? 죄송한데.
관중들한테 선물을.
그냥 통만 갖다 대도 들어가는 거를.
아니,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에? 어디다 때리니, 채연아? 아, 진짜.
잘 잡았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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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여러분, 국민, 국민 여러분.
미, 미친 근거리.
아, 이게. 아, 수비가 안 되네?
이제야, 이제야 알겠어요. 피파!
와, 이걸 넣는다고? 엄청 멀었는데.
제가 수비를 못한 거죠.
어이구야, 야, 이거
<laughs> 왜 그래요?
그럼 안 돼.
저한테 진짜 반칙 왕이셔.
죄송해요, 죄송해요. 뭐, 뭐, 뭐.
저 거만한 표정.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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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기는 지금 반코트 정리하고 있어요, 지금. 앞으로 못 나가고 있어.
줄 곳을 찾는 손흥민.
아하.
자, 바깥으로 벗어났습니다. 던지기 공격.
아, 어떡하지?
스킬. 패스하는 더브라이너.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호이비에르 공격 기회를 엿봅니다.
오. 오 초 남았어요. 갔어요.
아, <laughs> 아, 진짜 엄중이야.
자, 움직여주죠.
음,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laughs> 아, 깔끔하게 갈 수 있었는데, 아.
이번 판에 완전히 압도를 당했다. 어,
아.
헐, 점유율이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지 않았나.
압도를
<laughs> 이제야 감을 잡지 않았나.
야, 어떻게 시작해?
기세.
나, 나와야
게임은 기세, 경기는 기세. 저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응원만 있다면.
그러면 페페 승승승 나올 수 있는 거예요.
페페 승승승. I got it. I like it.
가락기.
한 방 있습니다. 베르나르도 실바. 베르나르도 실바 경기를 조율하고 지휘하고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거의 뭐 이선의 지휘자라고 볼 수 있죠. 센스 있는 왼발을 바탕으로 이선 모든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습니다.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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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뭐야! 와, 씨,
골키퍼 맞고 들어갑니다.
아, 정말
방금 드리블은 라이트 리오넬 메시.
이제 알겠어, 피파.
아, 어떡해. 나 못하겠어.
기적이 왜 기적인 줄 아세요? 일어나서.
아, 괜히 이거를 봐줘가지고.
상당히 영리한 볼이군요.
<laughs> 다 이긴 경기를.
아래쪽 코너로
아, 어?
어? 아!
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선수들 앞으로
아, 어떡하지?
전반전 맨체스터 시티 아주 빼어난 경기력이었는데요. 후반전 벌써 뛰기 시작합니다.
아, 잠깐, 나 키가 헷갈려, 갑자기.
막 나가시네, <laughs> 이분.
갑자기 키가 헷갈려요.
아, 막 나가시네.
갑자기 모르겠어요.
스킵.
어?
오씨.
돼지를 갈랐다.
어, 나 뭐 갑자기 왜 못하겠지?
리더십이 있는 호이비에르.
어?
지금 손에 내장 잡거든요. 어.
어?
일비스. 올리버 스킵.
어?
어? 어? 어? 어?
슈팅 가능합니다.
키를 모르겠어요.
아씨.
공격팀을 굳히게 등장한 바로 수비로
<laughs> 왜 저래 갑자기?
어, 어떡해.
전환해줘야 됩니다.
나 키를 <laughs> 모르겠어.
어, 진짜 진짜.
어, 뭐지? 왜 갑자기 손이 왜 지 멋대로. 어? 어, 나 갑자기 오버워치랑 너무 헷갈려가지고.
벤 데이비스 빌드업합니다. 뛰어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 그치.
어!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어? 야, 채연아, 뭐해?
멋집니다.
채연아!
쟤 뭐해?
<laughs> 야, 나 키가 너무
아, 지금은 그냥
여기가 우리
헷갈려, 갑자기.
하늘로 뻗치는 슈팅이 되고 말았습니다.
골대야?
여기가 나야?
내가 여기다 넣는 거야?
아니.
왼쪽이
자,
나 어디다 넣어?
나지.
그리고 슈팅을
다시 넘겨줍니다. 레길론인데요.
아하.
어떻게 하는 겁니까?
레길론 아주 빠르게 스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laughs> 나 알 수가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발도 빠르고 또 왼쪽에
어, 안 뺏겼어요, 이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지금 수비진들이
결정적 기회. 자, 추가 실점은 이 선수에게 또 당하지는 않았군요.
아, 거의 손흥민급이었어, 방금.
이번엔 골 케인인데요.
아니, 나 갑자기 진짜 못하겠어. 이게 피파인가?
어떻게 하는 건지를 모르겠어요, 이제.
나도. 갑자기.
처음에 그냥 못 모르고 할 때가 좋았어.
자, 손흥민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나는 느낌이 왔었는데.
생각이 너무 많아, 나 지금.
진짜 뭐 하세요?
아, 나 어떡해, 키.
나 못하겠어.
갑자기 오버워치처럼 돼. 시간 끌기.
졌잖아, 근데 이제.
주심이 휘슬을 불면서 경...
멋진 경기.
어떡하지?
멋진 경기. <laughs> 이제 근데 둘 다 내려와서 이제 마지막 판이 에바일 것 같은데?
응.
이럴 때 넣어야 돼요.
아니, 나 아까 진짜 잘했는데.
모라 전망했습니다.
손에 착착 감겼는데. 갑자기 헷갈려.
어, 좋아요.
슬럼프인가?
아하, 너무 달렸어.
태클 시
그렇지. 침착.
아.
손흥민입니다.
아, 왜 이래, 왜 이래?
뛰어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 채연아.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언제나 적절한 후이비의 움직임.
덩치가 이게 축구냐?
야, 잠깐.
잠깐만, 진짜.
축구에 대한 모욕이야.
<laughs>
알았어, 가야죠. 어, 다 뚫렸어요. 다 뚫렸어요. 다 뚫렸어요.
제쳤습니다. 완전히 제쳤습니다. 잡아놓고 들어갑니다. 멋진 골입니다. 골키퍼 결승
아니, 근데 나 진짜 모르겠다, 갑자기.
제스처 주면서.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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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손가락 고장났어.
채채말론, 채채말론, 채채말론. 자, 세리머니 한번 봐주시고 바로
결국은 득점합니다. 아, 오늘 경기
슬립한 게 다
갈게요.
사실 치열한 접전이 될 줄 알았는데 한 팀이 일방적으로 분위기가 바뀔 수도 있어요.
썼나봐요, 저의 머리를.
잠깐만요, 이거.
그렇죠. 아, 이 팀의 이 지지자들은 뭐 지고 있거나 이기고 있거나.
잠깐만요, 이거.
페널티킥이야?
마지막 만에 결정적
아니, 왜 또 페널티를 줘?
아, 저 시간대 수비들 더 집중했어야
아니, 왜,
아.
되는데 지금 뭐 변별까지 아닙니다.
왜, 왜? 나 뭐 잘못했다고? 아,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씨.
손가락 못 깨는 거 봐.
제발, 제발.
집중해야 됩니다.
제발.
아, 리드가
기도 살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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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주지 마! 야, 이런 중요한 상황에 알려주는 게 어딨어.
왜 안 돼?
빨리.
네, 이런 상황에서 피케이가 선언됩니다.
페널티킥을 받습니다.
아, 나 이거 못하겠다, 진짜.
정말 순발력이 대단하네요.
네, 가볍게 막아주시고 바로 갈게요.
아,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가볍죠, 뭐, 이
살려, 내
반전을
정도는.
사랑.
주면서 득점으로 연결되면 경기가 그냥 끝날 수도 있거든요.
막아주시고.
키퍼
경기 끝났습니다.
결국에 클래스는 영원했다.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이겼습니다.
아, 키퍼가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오늘은 이 키퍼가 주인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뭐 예측 가능한 결과였고요. 어, 진작에 이 대 영으로 이길 경기를 제가 조금 더 놀아주겠다고 이제 추가적으로 오 판 삼 선으로 바꿔드렸는데 뭐 아슬아슬하게
멋진 경기가 이렇게 종료됩니다. 자, 결국은 승자가 우승을 가져가는 거죠. 오늘 경기 내용 정말 멋졌습니다만 결국은 이긴 자가 웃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치열한 접전이었습니다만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제가 이겼네요.
좋았어.
이긴 팀 아쉬움가 있습니다.
네, 앞으로 손예소 씨는 저한테 게임을 깨짜도 언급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빡치지 마세요, 게임으로. 아시겠죠? 아시겠죠? 대답하세요. <laughs> 대답하세요. 대답하세요, 예소씨. 게임에 깨짜도 언급하지 마세요. 깔끔하게 승복하셔야죠.
맞긴 하죠.
네.